네, 안녕하십니까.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마지막 장이죠. 십삼 장 문제풀이 시간입니다. 벌써 십삼 장까지 오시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저는 너무나도 아쉽습니다. 이 순간이. 이제 마지막 남은 장 문제풀이를 저와 함께 시작해 보시죠. 자, 일 번 기저부하용으로 사용하기 적합한 발전 방식은, 자, 일 번 석탄, 석탄화력, 이 번 저수지식 수력, 삼 번 양수식 수력, 사 번 원자력인데, 기저부하라는 것이 일단은 모든 시대, 모든 일정 시간대에 최대 부하를, 그러니까, 어, 전부하를 사용한다는 것이 바로 기저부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원자력 발전 같은 경우는 이 운전비가 낮고 자본비가 높고 그리고 부하율을 높여서 연간 발전량을 더 많이 가져가도록 하여야 하기 때문에 보통 기저부하용으로 원자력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일 번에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원자력 발전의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일 번 처음에는 과잉량의 핵연료를 넣고 그 후에는 조금씩 보급하면 되므로 연료의 수송기지와 저장시설이 크게 필요하지 않다. 맞죠? 한번 발전 시작하면은 크게 저장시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 번 핵연료의 허용온도와 열전달 특성 등에 의해 증발 조건이 결정되므로 비교적 저온, 저압의 증기로 운전되고요. 삼 번 핵분열 생성물에 의한 방사선 장애와 방사선 폐기물이 발생하므로 방사선 측정기 폐기물 처리 장치들이 필요하다. 자, 그렇죠. 왜냐면은 핵, 원자력은 핵발전이기 때문에 방사선의 위험이 있습니다. 자, 사 번 기력발전보다 발전소 건설비가 낮아서 발전 원가면에서 유리하다. 그런데 자, 이 특징이 있습니다. 원자력 발전 문제들 보면요, 다들 건설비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보시면은 함정이 있죠. 발전소 건설비는 굉장히 높습니다. 처음에 건설비. 이게 만약에 건설비가 낮다고 한다면은 다 원자력 발전만 계속 지었겠죠. 그쵸? 아무튼 사 번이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원자력 발전소와 화력 발전소의 특성을 비교한 것 중 틀린 것을 물어봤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자력 발전소의 건설비에 대한 항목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화력 발전소에 비해 비싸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다음 일, 이, 삼에 알맞은 것은 제가 일, 이, 삼에 문자를 넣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원자력이란 일반적으로 무거운 원자핵이 핵분열하여 가벼운 핵으로 바뀌면서 발생하는 핵분열 에너지를 이용하는 것이고, 핵융합 발전은 가벼운 원자핵을 융합하여 무거운 핵으로 바꾸면서 핵반응 전후의 질량 결손에 해당하는 방출 에너지를 이용하는 방식이다. 이것이 바로 핵원자력 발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삼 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중 핵 연료의 특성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일 번 높은 융점을 가져야겠고요. 이 번 낮은 열전도율을 가져야 한다? 아니죠. 이 핵연료의 특성인데 낮은 열전도율이면 열을 잘 못 전달한다는 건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높은 열전도율을 가져야겠죠. 정답은 이 번 골라주시면 되고요. 부식에도 강해야 되고요. 방사선에도 안정해야 합니다. 육 번 농축 우라늄을 제조하는 방법이 아닌 것은인데, 농축 우라늄은 제조하는 방법은 첫 번째 물질 확산법이 있고요. 그 다음 열 확산법이 있고 기체 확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 열, 기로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 이온법은 우라늄을 제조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칠 번 원자력 발전소에 이용되는 감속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원자력 발전소에 이용되는 감속제, 그리고 이후에 나오겠지만 냉각제 같은 경우는요, 이 중성자 흡수 면적이 크면 안 됩니다. 중성자를 흡수하는 면적이, 단면적이 작아야지만 이 감속제 그리고 냉각제로서의 기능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 이 번 감속비가 커야겠고요. 감속제니까요. 그 다음에 감속능도 커야겠죠. 그 다음에 경수, 증수, 흑연, 그리고 산화, 베릴륨 등이 사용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 팔 번 원자로의 감속제로 사용하기에 적당치 않은 것은 아까 전에 중수, 경수, 그리고 흑연, 산화, 베릴륨이 있었죠. 납은 감속제로 사용하지는 않고 차폐제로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구 번 다음의 감속제 중 감속비가 가장 큰 것을 물어봤습니다. 경수, 증수, 흑연, 그리고 헬륨 중에서 감속비가 가장 큰 것은 중수에 해당합니다. 이거 꼭 외워주세요. 감속비가 가장 큰 건 중수. 정답은 이 번이고요. 감속제의 온도 계수란 일 번 감속제 시간에 대한 온도 상승률인가요? 아닙니다. 이 번 반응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는 계수? 아닙니다. 삼 번 감속제의 온도 일 도 변화에 대한 반응도의 변화. 이게 감속제의 온도 계수죠. 사실 어, 문제가 이렇게 출제되었다고 했을 때 감속제가 들어간 단어가 일 번과 삼 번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만약에 푸신다면 일 번, 삼 번 중에서 최소 고민하실 텐데, 여기 보시면 온도 계수라고 했기 때문에 온도 변화에 대한 반응도의 변화를 우리는 온도 계수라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원자력 발전에서 제어, 제어봉에 사용되는 제어제로 알맞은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하프늄, 하프늄 제어 특, 특징으로 제어제라는 것은 중성제의, 어, 중성자의 밀도를 조절하며 중성자를 잘 흡수하는 물질이 카드뮴, 하프늄, 붕소가가 있는데, 여기서 제어봉에 사용되는 제어제는 이렇게 카하붕만 알고 계시면 웬만한 문제는 푸실 수 있습니다. 정답은 하프늄 골라주시면 되고요. 이거는 경수는 감속제죠. 감속제. 베릴륨도 감속제고요.
자, 십이 번 원자로에서 카드뮴 막대기가 하는 일을 옳게 설명, 설명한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일 번 원자로 내에 중성자를 공급한다. 아니죠. 이 번 원자로 내에 중성자 운동을 느리게 한다. 이거는 카드뮴 막대기가 하는 게 아닙니다. 카드뮴은 제어제죠. 원자로 내에 핵분열을 일으킨다. 이것도 아니고요. 자, 사 번 원자로 내에 중성자 수를 감소시켜서 핵분열의 연쇄 반응을 제어하는 것을 우리는 제어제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카드뮴은 원자로 내에 중성자 수를 감소시켜 핵분열의 연쇄 반응을 제어하여 중성자 밀도를 조절한다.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원자로 내에서 발생한 열에너지를 외부로 끄집어내기 위한 열매체를, 끄집어내기 위한 열매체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했을 때 우리는 냉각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재를 어이가 아니라 아입니다. 재료할 때 재. 그래서 냉각재는 원자로 내 발생열을 외부로 빼는 역할을 하며 이산화탄소, 헬륨, 경수, 중수, 나트륨을 사용합니다. 십사 번 원자력 발전소에서 원자로의 냉각재가 갖추어야 할 조건으로 잘못된 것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죠. 냉각재 그리고 감속재는 중성자를 흡수하는 단면적이 큰 것이 아니라 작아야지 기능을 제대로 할 수 있다 했습니다. 일 번이 정답이고요. 이 번 유도 방사능 적어야 되고 삼 번 비열도 커야 되고요. 사 번 열 전도율도 커야 됩니다. 십오 번 다음 중 원자로에서 독작용을 설명한 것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일 번 열 중성자가 독성을 받는 것을 말한다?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자로에서 독작용은 우리가 흔히 하는 그런 독성, 독사과 이런 독이 아니라요. 열 중성자가 독성을 받는 거 아니고 그 다음에 이런 화학식을 가진 것이 인체에 독성을 주는 작용이다? 이것도 아니고요. 삼 번 열 중성자 이용률이 저하되고 반응도가 감소되는 작용을 이제 우리 몸에 독이 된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독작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사 번도 방사성 물질이 생체에 유해작용을 하는 것을 말한다는데 이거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십육 번 원자력 발전소에서 비등수형 원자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비등수형 원자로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자주 나오는 것이 바로 이 감속재에 대한 특징입니다. 비등수형 원자로에서는 감속재로 경수를 사용합니다. 무조건 경수. 그래서 이 번 감속재로 헬륨 액체금속을 사용한다? 틀렸습니다. 경수입니다. 비등수형 원자로의 특색이 아닌 것은 방금 전이랑 비슷한 문제죠. 자, 일 번 열 교환기가 필요하단데 비등수형 원자로는 열 교환기가 따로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바로 증기를 발생시켜서 직접 터빈에 공급하는 방식이므로 열 교환기는 따로 필요하지가 않습니다. 일 번이고요. 다음 중 경수감속 냉각형 원자로에 속하는 것은 경수를 사용하는 것, 바로 비등수형 원자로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피더블유알형 발전용 원자로에서 감속제, 냉각제 및 반사재로서의 구실을 겸하여 주로 사용되고 있는 것은, 자, 피더블유알은 가압 수형 원자로라고 부릅니다. 가압 수형 원자로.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감속제, 냉각제 그리고 반사재로는 경수, 경수를 사용하게 됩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가압수형 동력용 원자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일 번 냉각세인 경수는 가압되지 않은 상태이므로 끓여서 높은 온도까지 올려야 한다. 가압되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가압된 상태고요. 그 다음에 노심에서 발생한 열은 가압된 경수에 의해서 열 교환기에 운반된다. 맞는 말입니다. 삼 번 노심은 약 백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 정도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압력 용기 안에 들어있단데, 자, 백 킬로그램이 아니라 오십에서, 아, 오십오에서 육십 킬로그램 퍼 제곱센티미터 정도입니다. 이 정도의 압력에 견딜 수 있는 용기 안에 있어요. 가압수형 원자로는 비더블유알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피더블유알에 해당이 됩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네, 이렇게, 어, 마, 어, 지금 보시면은 이십일 번, 이십일 번까지 넘어왔습니다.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만 화이팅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십일 번 고속 중성자를 감속시키지 않고 냉각제로 액체 나트륨을 사용하는 원자로를 영문 약어로 나타내면, 자, 이거는 약호를, 약호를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는데요. 에프비알이라는 것은 Fast Breeder Reactor라고 해서 고속 증식로라고 합니다. 고속 증식로는 고속 중성자를 감속시키지 않고 냉각제로 액체 나트륨을 사용하는 그러한 원자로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에프비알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요. 증식비가 일보다 큰 원자로. 자, 증식비가 일보다 큰 원자로는 고속 증식로입니다. 고속 증식로. 뭐라고요? 증식비가 일보다 크다. 이것은 고속 증식로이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가스 냉각형 원자로에 사용되는 연료 및 냉각제를 물어봤습니다. 자, 천원, 천연 우라늄 수소가스, 농축 우라늄 질소, 천연 우라늄 이산화탄소, 그리고 농축 우라늄 흑연. 자, 어떤 것이 정답이냐면 바로 삼 번입니다. 가스 냉각형 원자로에서는 연료로 천연 우라늄과 그리고 냉각제는 이산화탄소로 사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어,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십삼 장 원자력 발전 문제풀이까지 무사히 마쳐보았습니다. 그동안 정말 어, 푸시느라고 노고 많으셨고요. 이제 한 번 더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기출문제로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떤 학습 방법이 되든 본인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찾으셔서 꼭 좋은 결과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산에듀 강사 권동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